안녕하세요. 여기는요, 강구항에 수신대게. 저기 써있죠? 전화번호. 아, 저거 전화번호야 뭐야?
예.
741에. 그게 전화번호예요?
아니, 그거는 계좌번호고 위에 전화번호.
아, 위에가 전화번호야? 아, 여기 오늘 와, 대게 홍게 난리가 났네. 이게 영덕대게예요?
예, 영덕대게예요.
영덕대게 이거 금어기 풀렸어요?
풀렸어요. 11월 3일부터 경매 시작.
아, 11월 3일부터 나온 거예요?
예.
와, 맛있겠다. <laughs> 맛있겠는데. 오, 이렇게 펄펄 살아있네. 오, 이런 거는 어떻게, 얼마 정도 해요?
요런 거는 이렇게 5마리 올리면 한 2kg 조금 넘는데, 요래 하면은 이제 10만 원짜리도 있고 8만 원짜리도 있고, 한 3마리 5만 원 정도 보시면 되고.
네네. 네. 아, 세 마리 5만 원 정도요?
예, 예.
우와, 이거는,
이거는 살이 다리살인데 몸살이 살이 덜 차서 그래도 지금 처음 나오는 거라서 요거는 박달대게고 처음 나오는 거라서 살이 덜 차서 10마리에 5만 원.
어, 어, 어. 10마리 5만 원? 아, 그러면은 살이 덜 찬 거보다도 살 꽉 찬 게 훨씬 맛있겠네요?
훨씬 맛있죠. 색깔도 다르고.
근데 이제 모르는 사람들은 크니까, 크고 싸니까, 양 많으니까 되게 좋은 줄 아는구나.
그리고 크고 양 많으니까. 예. 그래서 손님들이 이제 가져가서 다리살 쏙쏙 빼먹는 거는 요게 좋고, 이거는 안 빠져.
오, 어, 예, 어, 어.
장까지 꽉 찾는 거라서 옆선 잘라, 요렇게 잘라서 드셔야 되고.
그래서 이제 그거 먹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속이 내장에다 밥 비벼 먹는 거.
예, 예. 그렇죠. 요거는 내장이 없어요.
여기는, 아, 요렇게 큰, 요거는 내장이 별로 없고.
그래서 가격이 싸고.
아, 그런 거예요? 몰라, 이런 거를 사람들이 다.
맞아요. <laughs> 그리고 홍게는 요런 거는 한 마리에 한 15,000원 정도 가는데 살이 좋고요.
<laughs> 그리고 홍게는 어떻게 해요, 홍게는? 오,
저런 거는 작아도 살이 꽉 찼고.
아.
예.
그리고 이것도 여기도 또 비었어요, 이거는?
예, 여기는 한 7, 80% 보시면 되고, 요런 거는 8, 90% 이상 보시면 되고.
어, 저기는? 이거 잘 알고 사야 되겠네요.
예, 무조건 마리수 많다고 사시면 살이 조금 덜 찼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어, 아이고, 어,
그러니까 살 때는 기분이 좋은데 집에 가서 먹으면 짜증나는 게 양 많은 거. 예.
그렇지, 그렇지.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